회사 다니는 아들이 연락이 안 돼요. 아버지, 김 씨의 아버지가 신고를 해요. 생활 반응이 전혀 없어요. 마지막 동선이 노래방이에요, 노래방. 허민우 상대로 탐문을 해요. 아, 그거요. 새벽 두 시경에 술값 문제로 나하고 실갱이를 좀 하다가 그 사람 나갔어요. 들어가서 술 마신 김 씨는 노래방 인근에 있는 다른 씨씨티비에 전혀 안 잡혀 있어.
<clears throat> 나가는 모습이 안 찍힌 거네요?
나가는 모습이 안, 안 찍혔다는 얘기지, 결론은.
음, 네네.
아, 제가 술값을 못 냈는데요. 그러니까 그 옆에서 이제 아니 그러지 마세요. 그거 끊어요. 못 가는 소리 하지 마라. 너는 싸가지가 없어. 넌 너무 건방져. 내가 알아서 하는 거야. 어, 오늘 제가 선정한 거는 뭐 이건 뭐 그 근래에 일어났던 거예요. 장 불과 뭐 재작년에 일어났던 거예요. 이거 시끄러웠던 거죠, 이거.
네. 저도 기억나요.
인천 그 노래방 살인 사건.
네네.
허민우라고 그 이름도 밝혀졌잖아요.
그 얼굴, 예.
그, 그 깡패같이 생긴 친구.
맞아요. 예.
어, 그 이 사건 좀 찾아서 했어요. 요거는 이제 뭐 살인 사건 수사에 관한 과정, 뭐 검관 과정은 굉장히 뭐 편하게 해결이 됐지만 어 이제 얘기할 게 꽤 있는 사건이라서 제가 좀 골랐어요.
금방, 예. 네.
아무래도 조직폭력배 관련된 것도 연관돼 있고 해서 좀 골라봤습니다. 어, 이게 발생한 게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이일이에요. 목요일 날입니다. 사월 이십이일 날 공두 시경. 근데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이일 하면 딱 생각나는 거 코로나십구.
코로나. 예.
그런데 노래 주점이다. 그 이거는 공두 시하고 안 맞아요.
안 맞죠. 열 시 되면 무조건 다 끝내야 되는데.
열 이십이 시에 문 닫도록 돼 있는데 공두 시까지 영업했다면 이건 이제 이건 변태 영업한 거예요.
예. 그렇죠. 불법 영업이요.
연장 영업, 불법 영업한 거죠.
예예.
인천시 중구 신포동 소재 허민우가 운영하는 이제 그 노래 주점.
예.
여기에서 사망한 사람이 김 씨라고 마흔두 살 먹은 회사원 남성이에요.
예. 네네.
이 남성한테 이제 이 허민우가 술값을 요구하는 과정에서 시비가 돼가지고 주먹하고 발로 때려가지고 죽었어요.
예. 음.
음, 그리고 난 다음에 이 죽은 사람을 이게 이놈의 시신을 훼손해가지고 어, 산 같은 데 갖다 유기했던 잔인한 사건이죠, 이거.
네네. 그렇죠. 예.
어, 그 당시에 이제 술값 십만 원을 더 내야 되는데 원래 선불로 내요. 그게 끝나고 나면 추가가 나오면 더 내야 되는 이제 그런 형태였는데 아, 아마 당일날 십만 원을 더 낼 정도로 추가를 먹은 것 같습니다.
예. 네.
근데 이 손님이 사망한 김 씨가 이만 원만 내고
팔만 원을 안 줬네요.
팔만 원을 안 내니까 이제 그것 때문에 시비가 됐다 그래요.
네.
그 당시에 그 이 김 씨는 그 노래방에서 먼저 들어와갖고 동네 후배하고 선불로 삼십만 원을 지불했어요.
예. 네.
삼십 가지고 아가씨 둘 부르고 어, 술 먹기로 하고 이제 놀았어.
술 먹고. 예.
그러다가 그 후배가 밤 열 시 반이 돼가지고 이미 그래도 삼십 분 영업시간 넘은 거야.
예. 네.
열 시 반, 이제 여, 얘들이, 이, 이 사람들이 십구 시 삼십 분에 입실했대요.
음 그게 일곱 시 반에
오후 일곱 시 반에 들어와서 열 시 반까지 세 시간 딱 노는 조건으로 삼십만 원이었던 것 같아.
네네. 음 네네.
그런데 이제 하여튼 열 시 반에 후배는 나갔어요. 김 씨는 안 갔어요. 혼자 남아가지고 더 혼자 더, 나 좀 더 놀을게.
더 놀
아마 파트너가 더 마음에 들었던 모양이지.
예예. 그러게요.
더 놀다가 술값이 십만 원이 추가로 나왔는데 이제 끝나고 나가면서 이만 원만 내놓는 거지.
예. 예.
팔만 원 더 내놔라.
예예.
이런 상황이 됐던 거예요.
실랑이가 있었겠죠.
돈 줘. 팔만 원 더 내놔.
예예.
그런데 이제 이, 이 김 씨가 너 그래?
예.
너 지금 이거 불법 영업인지 몰라? 그래서 먼저 내가 일일이로 내가 신고할게. 나 돈 저 술값 못 준다고 전화를 해요.
너는 너대로 응응. 아 그 실제로 전화를 해요?
그 전화를 사실 왜 걸어, 걸어요?
예.
일일이에서 전화 받았어요.
예.
아, 제가 술값을 못 냈는데요. 그러니까 그 옆에서 아, 왜 그 전화하냐고 막 이렇게 하는 소리 들려요, 사실은.
예예.
그런데 그 말하는 과정에서 이제 아니 그러지 마세요. 그거 끊어요. 왜 나를 괴롭히는 거야? 뭐 어쩌고 이제 하는 허민우의 얘기가 있어. 거기 들려요.
예. 예.
그러니까 아, 웃기는 소리 하고 있네. 내가 전화, 내가 알아서 하는 거야. 뭐 이런 말을 이제 했어.
예예.
그거 아마 허민우한테는 얘기 그게 내가 알아서 하는 거야 하는 거는 전화를 건 상태에서.
어. 예.
근데 이 일일이 경찰관은 아, 내가 알아서 한다고 그래.
아 "내가 알아서 할게요."
아, 끊어버렸어. 아, 그래? 그래? 그러면 이거 신고 취소구만. 그리고 경찰이 먼저 끊었어. 말도 안 돼, 이거.
아이고.
이거 김어준가 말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일일이 경찰관이 이것 때문에 박살 났는데요.
음. 예.
어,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먼저 끊는 건 말이 안 돼요. 어찌됐건 오해는 있었어요. 그러고 나서 전화 끊고 난 다음에도 이제 허민우하고 계속 다툼이 있었던 거지.
예.
이 과정에서 이제 격분해가지고 때려서 사망에 이르게 한 건데, 그 사람이 죽으니까 노래방 안 쓰는 노래방으로 그 시신을 끌고 들어가요.
예.
허민우가.
빈 방으로. 예예.
예. 그래갖고 논 상태에서 집에서 흉기 갖고 옵니다. 노래방 화장실에서 시신을 훼손해가지고 비닐봉투에 담아서 보관하다가 이십사일 날 이틀이 지났죠.
이틀.
시신이 담긴 비닐봉투를 승용차에 싣고 어, 부평구로 이동해갖고 철마산 중턱에다가 어, 유기했던 그런 사건이거든요.
예. 음 네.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이제 개요만 불러드렸으니까 쭉 가볼게요. 이 신고는 회사 다니는 아들이 연락이 안 돼, 아버지가 보니까.
피해자. 예예.
어, 피해자. 그래서 아버지, 김 씨의 아버지가 경찰에다가 어, 사 일이 지난 다음에 사월 이십육일 날 어, 신고를 해요.
네.
그래서 이제 경찰 입장에서는 휴대폰, 김 씨 휴대폰 추적을 합니다.
예.
그랬더니 어, 마지막 동선이 노래방이에요, 노래방.
음, 그러면
어, 그걸 특정한, 그리고 또 같이 술 마신 친, 저 후배도 있잖아요.
네네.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때 코로나 전국 이십이 시까지 영업인데, 그래서 이제 경찰은 그 이 마지막 휴대폰이 켜져 있었던 장소가 노래방이란 말이에요, 거기.
예.
노래방으로 찾아갑니다. 허민우 상대로 탐문을 해요. 그랬더니 허민우가 뭐라 그러냐면, 아, 그거요.
예.
새벽 두 시경에 술값 문제로 나하고 실갱이를 좀 하다가 그 사람 나갔어요. 그래서 이제 경찰이 그래? 뭐 노래방에 씨씨티비 좀 봐. 그래갖고 이 노래 주점 그 인근에 있는 씨씨티비 쭉 확인을 해요. 근데 들어가서 술 마신 김 씨는 노래방 인근에 있는 다른 씨씨티비에 전혀 안 잡혀 있어.
<clears throat> 나가는 모습이 안 찍힌 거네요?
나가는 모습이 안, 안 찍혔다는 얘기죠, 결론은.
음, 네네.
그러면 어, 노래방 그 저 출입문에 설치한 씨씨티비 세 개에도 나가는 게 안, 들어온 건 있는데 나가는 게 안 나온 거야.
들어온 건 있는데 나가는 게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뭔가 이 안에서 일이 있었다. 이건 뭐 누가 봐도 뻔하잖아요.
예예. 그렇죠. 예.
그래서 먼저 허민우의 동선을 이제 그 주변에 설치된 씨씨티비로 쭉 파악을 했더니, 그러면서 통신 기록도 휴대폰 통화 내역도 이제 확인을 해요.
예. 네.
그러면서 동시에 노래방 좀 조사 좀 합시다.
조사. 예.
어, 이제 이렇게 된 거예요. 자, 먼저 이제 허민우 동선을 볼게요. 씨씨티비. 공두 시 이후에 허민우가 밖으로 나와요.
네.
그러더니 주변에 있는 그 고깃집이 있어요.
예예.
고깃집에 그 씨씨티비가 그 하나 그, 그 근처에서 작동하는데 그게 되나 안 되나 확인해요.
음, 예.
어. 그러더니 이후에 집으로 가서 흉기를 챙기고 마트를 들려요.
예. 어유 새벽에요. 예.
어, 그래갖고 칠십오 리터짜리 쓰레기 봉투 열 장을 사요.
큰 거. 예.
예. 요즘엔 백 리터짜리 안 나오잖아요.
예예.
칠십오 리터짜리 쓰레기 봉투 열 장을 사고 락스 십사 리터짜리 한 통을 또 사요.
예. 오, 십 십사 리터면 이따만 큰 건데 락스.
예. 예.
예.
그리고 테이프도 두 개 구입.
이건 너무 의심스러운 구매 내역이죠.
이게, 이게 뭐 볼 것도 없는 정황이에요.
예.
그게 씨씨티비 그 허민우 동선에 이 확인이 됐고요.
예, 확인이 되고요. 네.
그래서 바로 이건 그거 보자마자 인천 중부경찰서가 이거 실종 아니야.
네.
이건 살인사건이야.
살인이다.
이게 딱 그 성격 규정 박 해버려요. 그 살인사건을 전환해버립니다.
예예.
그러면 이제 이때부터는 좀 강도가 높아지죠, 수사가.
그렇죠.
음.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이일 공여덟 시 삼십 분에 허민우를 살인, 그 다음에 사체 유기 등의 혐의로 일단 체포해요.
예.
자, 그리고 무엇보다도 사라진 김 씨가 생활 반응이 전혀 없어요. 사월 이십이일부터 오월 십이일까지 이 사람 생존 반응이 아예 없어요. 그러니까 이건 살인사건으로 추정할 수밖에 없었고요. 그러면서 이제 이건 살인사건이다 하니까 바로 수사전담반 형사가 삼십사 명으로 편성돼 버리죠. 그래서 씨씨티비 동선상 보면 김 씨가 나간 게 확인이 안 되지 않는, 안 되잖아요. 그 상태에서 허민우 동선에 이상한 점이 발견된 거고 분명히.
안 되죠. 그죠. 막 뭐 사고 막 흉기 챙기고 예.
예. 그래서 이제 야, 노래방 전체 정밀 감시. 그래갖고 거기에서 뭘 발견하냐면 약간 빈방에서 혈흔하고 인체 조직, 아, 훼손했구나, 이 토막했구나 하는 걸 느낄 수 있었겠죠.
예. 예. 그렇죠. 예.
이 허민우 같은 경우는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 사람 살해하고 난 다음에 에, 노래방 내부에 사용하지 않는 방에다가 그 시신을 한 이틀 뒀다가 이후에 시신 훼손해가지고 이제 유기한 걸로 이렇게 보이는데, 그 시신 버리러 갈 때는 휴대폰도 오픈, 오프했대요.
예. 아이고, 예.
꺼놨대요. 추적 안 당하려고 어, 그렇게까지 했대요.
추적당할까 봐.
나름대로. 어, 그리고 얘는 체포된 상태에서도 절대 자기가 죽인 거 없다고 이제 오리발 내밀다가 증거가 나오니까 이제 그때서 살해 동기 이 범행 이거 자백한 거거든요. 허민우는 최초에 이제 범행에 대해서 모른다고 그랬는데 노래방에서 증거가 나왔는데 그거 이제 인체 조직이지 뭐예요.
예.
혈흔하고.
그렇죠. 예예.
어, 다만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작전을 바꿔.
어떻게 해요?
죽인 건 사실인데 살해 동기를 나한테 유리한 쪽으로 맞추기 시작.
예.
이때 저 시신 못 찾았을 거 아니에요. 일단 이 새끼 긴급 체포했는데 그, 그 뭐 준비한 거 뭐 이런 거 봐서는 또 현장 봐서는 저 인체 조각도 나왔으니까 살해한 건 분명한데 아직 시신을 못 찾았으니까 뭐 이런 경우에는 어디다 유기했는데 빨리 시신 찾아야 되잖아.
네네. 장소를 확인을 못 했으니까. 예예. 예.
그래서 이제 또 얘가 움직인 동선을 중심으로 해갖고 그 주변을 또 싹 다 뒤져요.
그렇죠.
시신 찾기. 인천 연수구에 있는 송도 신항 정문 주변 쪽이 그 유기하기가 좋대요.
예예. 음.
그래서 그쪽 수색 활동도 하고요.
네.
어, 요란하게 하면서 계속 시신 어딨냐고 쪼고 이제 이런 상태지.
예예.
그래서 인천 철마산 중턱에다가 유기했다.
예.
요거를 자백받고 일곱 시 삼십, 십구 시 삼십 분경에 가서 피해자 시신 발견하거든요.
아 그래도 제대로 불었네요 그래도.
음. 예.
예예.
나중에 시신을 싣고 허민우가 이동한 이 경로를 따라다녀 봤는데 상당히 복잡했었어요.
네. 예.
송도로 갔다 이 자식이. 그 다음에 강화로 가요.
음.
강화로 갔다가 이렇게 막 먼 거리를 막 도는 바람에 이거 그 동선이 길어지면 버릴 만한 장소는 다 수색해야 돼요.
그렇죠. 더 늘어나는 거죠.
계속 그럼 강화 쪽도 걔가 간 쪽으로 따라다니면서 수색해야 되고, 그래서 애를 많이 먹었다고 그래요.
또 찾아
유기장소 찾느라고.
예.
그리고 이제 나중에 그럼 다 풀었는데 시신 찾고 나니까 피해자 유품, 어, 그 다음에 범행도구 지가 죽인 거 이런 거 다 다른 장소에 유기한 거 찾았어요.
물건들. 예.
그 다음에 이제 시신 딱 발견했잖아요.
네.
발견과 동시에 국과수에 이제 부검을 해야죠.
음.
그 신원 확인해야 되니까.
네네.
그 결과 봤더니 골절 맞아요. 근데 어떤 골절이냐면 얼마나 주먹으로 여기 얼굴을 세게 때리면 턱뼈가 골절돼 버렸어요.
아이고.
자세히 또 이제 살해 동기를 봅시다. 허민우 얘기는 이 또 역시 똑같아요. 술값을 안 내고 오히려 툭툭 치면서 이렇게.
예. 예. 야 야 예.
네. 너 경찰에다 불법 영업 신고할 거야?
예.
어? 나한테 겁을 줬다.
예.
그러면서 전화를 했다.
막 신고한다고?
그래서 내가 하지 말라고 했더니 걔가 이러더라.
예.
먹 까는 소리 하지 마라. 너는 싸가지가 없어. 넌 너무 건방져. 내가 알아서 한다.
아까 그 "알아서 한다."
아, 그게 마, 마지막 얘기예요, 이게. 실제로 나중에 일일이 그 통화 녹음을 정밀하게 들어보니까 똑같이 이렇게 나와요.
예. <unintelligible> 보니까.
허민우한테 먹 까는 소리, 뭐 X 까는 소리 하지 마라.
예예.
너는 싸가지가 없어. 허민우가 그 조폭 출신인데도 술 취해서 그래, 술 취해서.
음. 그래 술이 취해서 그런 거죠.
너는 너무 건방져. 내가 알아서 한다. 전화 끊어요. 신고하지 말아요. 막 이제 허민우가 옆에서 얘기하니까 내가 알아서 한다.
예예.
그건 경찰관이 듣고 어, 알아서 한다. 끊어버린 거예요. 이게 꼬일려니까 이래요. 먼저 끊는 일은 없어요. 일일이가. 그래서는 안 되고요. 신고 전화가 걸려오면 끝까지 들어보고 끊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음.
잘못된 겁니다, 그건.
음.
재판부에서도 나중에 결론을 내렸어요.
네.
피고인은 술값 지급과 관련해서 피해자하고 실랑이를 했고 다툼을 피할 수 있었음에도 어, 순간적인 분노를 억누르지 못하고 범행을 저질렀다.
예. 예. 음.
이렇게 이제 재판부에서 판결문이 나와 있고요. 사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허민우가 덩치가 좋거든요.
그 사진 봐요.
엄청 좋아요.
막 돼지같이 이렇게.
그리고 조폭 출신이고 범상치 않아요. 그래서 대다수 지역에 있는 사람들은 그 깡패가 하는 업소인지 다 알아요.
예. 예예.
그거 알 텐데 경찰 입장에서는 그냥 그 끊는 바람에 그 현장으로 긴급 배치를 안 했잖아요.
그냥 알아서 한다고 하니까요.
만약에 그 긴급 배치를 했었으면 이거 안 죽었을 수도 있어요.
뭐 그렇죠.
그 바람에 경찰 부실 대응 이거 잘못했다.
출동을 예.
이건 내가 봤을 때 잘못된 거예요. 먼저 끊는 일이 있어서는 안 돼요. 그 바람에 어떻게 된 줄 아세요? 김창룡 경찰청장이 사과하고요.
예예. 예.
송민헌 인천청장이 사직했습니다. 이거. 그리고 네 명의 경찰관이 감찰조사 받았어요. 그 당시에 일일이 신고자는 코드 사로 본 거예요. 코드 제로에서부터 코드 사까지 있거든요.
제로. 예예.
코드 제로나 코드 원은요, 강력 사건이 발생했을 때 최단 시간 내에 전가동 인력을 총동원한 거예요. 예, 비상사태예요.
비상사태다 이거죠. 예예.
코드 원, 코드 제로는.
코드 제로랑. 예.
그러니까 그거는 세요. 코드 투는 뭐, 뭐냐면 가급적 신속 출동해라. 코드 쓰리는 즉각적인 현장 조치는 필요 없어. 전문 상담이 필요할 때는 그냥 그날 당일 근무 시간 내에 한번 처리만 하면 돼. 가서 만나보거나.
음.
느슨한 거죠. 코, 코드 사는 긴급성이 없어.
네네네.
그냥 민원, 그냥 질문하는 거, 상담하는 거 정도야.
예예.
출동의 이유가 없는 거.
그 뭐 예.
근데 얘가 코드 사로 분리해버린 거야.
가끔 그런 경우 있잖아요.
음.
그 취객들이 그냥 일일이에다 전화해서 그냥 막 횡설수설하다가 그냥 끊고 이런 거.
음. 예, 예, 그런 거 코드 사예요, 그게.
응.
그래서 이, 이 사건은 좋지 않은 선례를 남겼는데, 그러면 허민우가 조폭이거든요, 조폭.
네.
허민우는 이제 꼴망파라고 불러요, 꼴망파. 이 꼴망파가 뭐냐면 <clears throat> 두 가지 설이 있어요.
예. 뭔데요?
경찰이 붙여준 걸로 나는 알고 있는데, 꼴뚜기하고 망둥이가 합쳐져 꼴뚜기 망둥이파, 꼴망파.
예.
근데 이제 또 혹자는 어떻게 또 해석도 하냐면, 인천 쪽이 일제가 들어와고 인천항을 개발해서 쌀을 모아가지고 전부 그 일본으로 그 가져갔어요.
아. 예.
그래서 굉장히 그 항구가 발달하다 보니까 인천에 깡패들이 많이 몰려들었었어요. 그 당시에.
예예.
목포 십구 파라는 애들이 또 인천으로 올라오고 교류가 있다 보니까.
올라온 거예요. 예예. 예.
그래서 개들 사이에서 이제 말하는 꼴망은 뭐냐면 풀배로 가갖고 낫에다가 등 뒤에다가 그 저, 그, 그 지푸라기 바구니 같은 거 해서 그게 꼴망이거든요.
예. 매는 거? 바구니 같은 거. 예예예. 이렇게 예.
거기다가 뭐 물건 이렇게 담는 꼴망. 그 개들이 얘기하는 꼴망은 그 꼴망이고, 인천 쪽에서 얘기하는 건 꼴뚜기 망둥이가 합쳐진 꼴망파로 이렇게 이제 보는데, 아마 인천 쪽에서 하는 거니까 꼴뚜기 망둥이가 합쳐진 꼴망파가 맞을 겁니다.
예. 예예. 예. 꼴뚜기 망둥이.
꼴망파가 그러면 이제 좀 알아보면 미야마치 골목을 중심으로 하는 이제 건달들부터 시작이 됐는데, 그러니까 그때 건달들은 현재 상태에서는 지금 칠십 세 후반에서 팔십 세.
네.
그래서 그 거리를 중심으로 해갖고 선장파가, 선장파가 도박판을 운영했어요. 도박판.
음 네네네.
도박판을 운영하고 있으면서 이제 그 배가 막 오르내리고 그러니까 얼마나 돈이 은해요.
그쵸.
그 막 도박시켜갖고 돈 빼먹는 거지.
예예.
그때 이제 목포 십구파 애들이 상경을 해갖고 고, 거기에 합류해서 이권을 노리는 거예요.
합류됐어요? 예.
그러니까 어 이거 인천 쪽에 원래 토백이 애들이 볼 때는 짜증나거든.
목 목포에서 예예예.
목포 십구파 애들이 와갖고 도박판을 완전 장악해 돈을 쓸어가니까.
네네.
그래서 인천 신포동을 중심으로 거점으로 하는 이 꼴망파, 꼴뚱이 망둥이들 이십여 명이 야구방맹이를 들고 쳐들어가요.
네. 예예. <laughs> 예.
선장파 깰라고. 이때는 이 꼴망파 이십 명은 뭐 꼴뚜기 망둥이 이십 명은 그 당시에는 이제 신포동 불량배 정도에 불과한 거죠.
예. 그냥 동네 동네 그냥 건들거리는.
어, 계보도 족보도 없는 그냥 그 쓰레들.
예예예.
어, 야구방맹이 들고 가서 자기들 딴에는 박살내려고 했는데 그 내용을 미리 목포 십구파 애들, 선장파 애들이 알고 있었어.
못 이길 것 같은데요? 예예.
그래갖고 얘들은 뭐를 준비했냐면 회칼을 딱 들고 준비해. 그게 이제 연안부두 사건인데 큰 사건이에요.
예.
이 사건 그 상당히 시끄러웠던 사건이에요.
음.
그래서 이때 꼴망파 이십 명이 이제 꼴뚜기 망둥이가 이제 야구방맹이 들고 갔더니 저기서 회칼 들고 휘젓는 바람에 그 앞장선 돌격대장 용모식갱이가 사망해요.
달려들었다가 예예예. 예예.
그래갖고 이제 대대적으로 수사 들어가 양파를 다 잡아들이지 이제 경찰이.
그렇네요.
이 두 조직을 조폭으로 이제 경찰이 엮으면서 요쪽 니들 야구방맹이 꼴망파, 꼴뚜기 망둥이파 얘들 대항해가지고 그 선, 저 목포 십구파 애들이 섞여 있는 선장파 이렇게 쪼갰던 겁니다.
예. 바 예. 회칼 애들. 예. 예. 아.
그 이름이 지어진 거예요. 이 허민우 같은 경우는 이천십 년경에 그 꼴망파 당시 막내로 들어간 겁니다.
음 네네.
어, 그 이후에 이제 거의 꼴망파가 와해되다시피 하고 꼴망파라는 이름에서 그 신포동을 거점으로 하다 보니까 신포동파가 생겨요.
예.
팔십여 명의 조직원이 남아서 활동을 해요.
음 커졌어요. 예예.
근데 이제 허민우가 그 당시 이제 아마 이천십 년경에 막내로 꼴망으로 마지막 들어갔다가 꼴망 마지막으로 이제 명멸하고 그 이후에 신포동파가 생길 때는 이제 허민우는 빠진 거예요.
음. 신포동 예. 어느 정도 좀 음.
그래서 집단에는 사업한 겁니다. 노래주점 사업. 꼴망파 조금 더 구체적으로 볼까요?
네.
사십오 년도 해방 직후부터 육이오 때까지 이제 천구백육십 년에 이르기까지 이 황해도 같은데 이북 거기서 피난민 내려왔죠.
네. 예. 네.
또 인천에 충청 사람들이 많이 올라와요.
올라오고. 예예.
그 다음에 호남에서도 농촌 인구가 유입돼가지고 이제 과밀한 도시로 된단 말이에요, 인천이.
예.
그 이후에 전철이 또 개통돼요, 인천이. 그 다음에 경인고속도로 생기잖아. 그러다 보니까 서울 상권으로 흡수가 돼버려요, 인천이. 그래갖고 상업 중심지로 이제 이렇게 분산된 건데, 부평시가지 있죠, 신흥동 구시가지 이런 데가 발달이 돼, 인천 상당히 커요. 그 인천의 뭐 육 대 조직 그 뭐 이왕 내친 김에 말씀드리면, 신포동파 이제 아까 얘기했던 꼴망애들, 꼴뚜기 망둥이 그것들, 그 다음에 주안 십구파 있어요, 주안.
아까 꼴망파. 예. 음.
그 다음에 부평 십구파 있고요.
<laughs> 그러게요.
십구를 되게 좋아해, 애들은. 그 다음에 성남 십구파도 있고요.
성남 십구파.
크라운파 있어요, 크라운파. 이건 이제 호텔 중심으로.
크라운파. 예.
그 다음에 목부 십구파, 어, 뭐 와야 됐지만 뭐 이렇게 해서 한 육 대 조직으로 보는데, 팔십 년대 말부터 인천 토박이 계열에서 신포동 연안부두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꼴망파, 부평 지역의 신촌파, 뭐 시장파, 뭐 얘들이 이제 생겨나고요.
어. 예. 예. 예.
이제 삼 대 패밀리라고 처음에 부를 때는 뭐 그 꼴망파하고 부평 십구파하고 주안 십구파 이렇게 불렀었거든요.
음.
근데 이제 허민우를 보면요, 허민우는 분명히 꼴망파였던 게 그, 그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게 범단 가입 활동죄가 있어요.
<coughs> 네. 아 받았었어요, 형을?
예, 이천이십 년도 일월 달에 징역 이 년에 집행유예 삼 년 받았어요. 보호관찰 명령 또 백이십 시간 사회명령도 받았어요.
사건 나기
마흔여섯 명을 잡아가지고 두 놈은 사기꾼으로 빼버리고요.
예.
마흔네 명은 그때 범단으로 엮어가지고 허민우도 거기에 껴들어가서 어, 걸렸었고요.
아. 네네.
허민우는 그거 말고 이제 그때부터 손을 떼요. 범단으로 처벌 받고 난 다음에 손 떼고 나와서 지 말대로 이제 사업 시작한 게 이제 보도방이었어요.
네네. <laughs> 보도방.
보도방 최초에.
예예. 네.
보도방은 뭘로 엮냐면요, 그 여, 여성들 여기저기 날라주고 하는 거니까 직업안정법 위반이에요.
음 그렇네요.
그 보도방으로 걸리면 직업안정법 위반으로 입건합니다.
네네네.
그걸로 징역 팔 월에 집행유예 이 년 받았었고요.
음 네.
이제 신포동파가 생겨나면서 꼴망파하고 이제 사라졌잖아.
예.
손 떼고 이제 와서 사업한 거예요, 집단에는.
예예.
그러면서 이제 그 주요 관찰 대상자에서 일반 그냥 관찰자로 재분류돼서 크게 통제를 안 받았죠.
음.
그런데 그 당시 이천이십 년대 허민우 상대로 해서 뭐 법무부에서 한 여섯 번 정도 얼굴 대면 감독도 했고, 그 이후로는 뭐 코로나 터져갖고 아홉 번 전화로만 예, 관리했다더라고.
네. 코로나 때문에. 예.
그리고 이제 이 사건 날 때는 한 열아홉 번 정도 전화로 지도를 했다고 그래요.
네네.
허민우는 이천이십삼 년 이월 육일까지 보호관찰기관이었었고요.
네.
그러니까 이때는 보호관찰 기관이에요.
중이네요. 예.
즉 말하면 꼴망파 조직원 출신, 보도방 사장 출신, 폭력전과자의 노래주점 사장이잖아요.
예. 예. <laughs> 아이고.
어? 뭐 지는 뭐 옛날에 나 꼴망파 했지만 지금 탈퇴해서 나 조폭 아니라고 지는 계속 주장했지만, 포토라인 나와가지고도요, 앞으로 절대 싸우지도 욱하지도 않겠다 이렇게 얘기하고 더 욕먹었어.
음. 그러게요.
싸웠다 이거잖아. 살인이 아니라.
맞아요.
음.
예.
신상공개위원회가 열렸는데요. 얘가 신상공개됐죠. 그래서 우리 지금 허민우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맞아요. 그리고 사진도 공개가 됐잖아요.
범행이 잔혹해서 피의자에 대한 그 인권 침해보다 국민의 알 권리가 우선한다.
네.
어, 이러면서 신상공개위원회에서 허민우 이게 했고요. 허민우 재판이 있었는데요.
예.
인천지방법원 제십사 명사부입니다. 호성호 부장판사예요.
네네.
이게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오일 날 공판인데요.
네.
여기서 허민우는 검사가 삼십 년 주라고 그랬거든요.
예.
근데 역시 삼십 년이에요. 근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게 왜 무기징역이나 사형 같은 거 안 했을까요, 검사가?
그런 게 참작이 되지 않았을까요?
정확합니다. 이게.
예. 그 피해자가 뭐 이렇게 먼저 예.
그 녹음된 것 때문에, 아까 녹음된 거 있잖아요.
그 이 녹음된 게 안 나왔었으면 아마 상황이 좀 달랐을 것 같아요.
예. 뭐 "싸가지가 없다. 내가 알아서 한다."
어, 뭐, 야, 먹 가는 소리 하지 마라.
뭐 이런 얘기.
너는 싸가지가 없어.
예예예.
너무 건방져.
그죠.
내가 알아서 해.
예.
이게 녹음이 일일이 거기에 그대로 남아있는 바람에 어, 피해자가 도발한 것 같은 느낌, 일부 도발한 사실이 사실로 밝혀져 가지고 어, 검사도 사형이나 무기징역 구형을 안 했어요.
음. 네 예. 음.
사람을 죽여가지고 시신을 훼손해서 유기한 놈임에도 불구하고 징역 삼십 년에 전자발찌 십 년, 벌금 삼백만 원.
죽여 훼손해 가지고. 네네. 네네.
이렇게 내린 게 이제 이천이십일 년 일 심이고요. 항소했죠. 허민우하고 검찰 동시에. 이천이십일 년 육 개월 뒤에요.
예.
십이월 이십삼일 날 징역 삼십 년 그대로 확정되고요.
예.
전자발찌 십 년, 벌금 삼백만 원 그대로.
그냥 들었다 놨네요, 똑같이.
어, 똑같이 똑같이.
예.
그 다음에 상고는 이제 허민우가 포기합니다.
안에서.
이거는 이 노래주점은 구청에서 허가 내주잖아요.
네.
유흥주점 허가를.
그렇죠. 이 구청에서.
어, 여긴 노래 주점이기 때문에 접객부 고용할 수 있을 겁니다, 아마.
아 그래요?
어, 아마 유흥업소 허가가 아닐까 싶어요.
어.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때는 코로나십구 그 유행 시기라 이십이 시까지만 어, 영업할 수 있어요.
밤 열 시.
즉 말하면 방역수칙상 집합금지 대상 업소였어요, 이게. 그 당시에.
그렇죠. 예.
근데 허민우는 이 방역수칙을 어긴 겁니다.
어긴 거죠.
그리고 그 영업하다가 이제 잔혹한 범죄를 저지른 건데, 이렇게 얘기하는 담당 형사가 오월 이십일일 날 십구 시 삼십 분경에 선불금 삼십만 원을 내고 술을 이제 이 마신 피해자가 아까 얘기했잖아.
예. 예.
추가 요금 내는 거를 거부하면서 너 혼나고 싶어?
예.
허민우한테?
음. "너 지금 시간 어겨 가지고" 응.
너 어, 시간 어겼어? 너 이십이 시 이후에 영업한 게 어, 내가 신고하면 어떻게 된 줄 알아?
"혼나 혼나 볼 거야?" 응.
그럼 경찰에 전화 걸고 막 이렇게 하니까 예, 이거 어떻게 해서든 막으려고 애는 썼대.
예예.
허민우가 왜 그러세요? 끊으세요? 막 이랬는데도 뭐 까는 소리 하지 마.
예예.
내가 알아서 해. 뭐 어쩌고 했잖아요.
음.
그 부분은 분명하다. 근데 이제 허민우가 덩치가 어떠냐면요.
예.
백칠십팔 센티미터에 백십 킬로그램예요.
어유 키로수가 예예.
거구입니다. 거구. 김 씨는 상대적으로 왜소해요.
예.
마구잡이 폭행한 거예요. 손과 발로.
그러니 사
주먹과 발로. 그러니까 그냥 턱뼈가 이, 내가 볼 때 턱뼈가 이 부서지면서 나가 떨어진 것 같은데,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주점에 들어가는 적은 있는데 나오는 적이 없으면 이건 뭐 볼 것도 없잖아요.
부러질 아휴. 그렇죠. 예.
어, 그리고 주점 안에는 그, 그 당시에 허민우하고 그 피해자밖에 없었어요.
그 시간에요. 예.
예, 그 아마 얘는 종업원도 없었다고요, 거기.
음.
그래서 용의자로 보고 수사를 했던 거고. 결국은 내가 볼 때는 현장 검증 때문에 나온 거예요. 어, 혈흔하고 인체 조직이 나오니까 예, 안 부를 수가 없었던 것 같고, 그 다음에 출입구 씨씨티비에 보면, 씨씨티비에 보면 허민우가 짐꾸러기 이렇게 옮기는 장면도 찍혀 있어요.
예. 인체 조각. 예.
근데 깡패 출신에다가 이 저 허민우가 그래서 나쁜 놈이라고 생각하고 주변에 탐문을 많이 했대요, 경찰들이.
예. 왜요?
담당 형사 말이 참 의외였다.
예.
그 무슨 얘기냐면 그 주변에 있는 식당 주인한테 가서 물어봤어. 허민우 저 사람 어떤 사람이에요?
예예.
그랬더니 식당에 와서 우리가 바쁘면 본인이 물도 스스로 갖다 먹고 아주 사람한테 친근하고 이러, 이러던 사람이다. 이거 나쁜 사람 아니었다.
음.
이렇게 얘기했고요.
네.
그 인근에 있는 카페 그 여성도 과거가 안 좋았다는 것도 아는데 나름대로 새 삶을 요즘에 살려고 하는지 노력은 꽤 하더라. 이렇게 얘기했었고요.
음. 네.
락스 아까 십사 리터짜리 사차를 락스 판매한 그, 그 사람도 험악한 인상이다 저 사람이.
네네. 예예.
그런데 실제로 그렇게 거칠거나 그런 사람은 아니었다. 나름대로 개과천선 한답시고 어, 좀 착실히 하고 행동한 것 같아요.
좋게 행동하네요. 예예.
그래서 한편 굉장히 경찰이 당황을 했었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 버릇 개줍니까? 사람을 때려서 죽이고 시신을 토막하고 사람 그 유기하고 이건 인면수심 맞거든요. 이거는 나, 저, 저 총체적으로 문제예요. 내가 볼 때.
맞아요.
법무부의 허름한 보호관찰 그, 그거 일일이의 그 허술한 대응, 그 구청에서 불법 영업 계속 이루어지거나 말거나 신경도 안 쓰고 이게 총체적으로 문제고요.
네네. 글쎄 말이에요.
그러니까 궁극적으로 관이 자기들 업무를 소홀히 해가지고 살인사건으로 이게 본의 아니게 이게 전이된 거예요.
음.
이 경우는 뭐 피해자 뭐 비난하려는 게 아니라 이건 위험한 짓을 하는 겁니다.
아이 그렇죠.
이게.
맞아요. 예.
남의 약점을, 아니 사회생활 모든 전반에 걸쳐서 그래요.
예. 맞아요. 예.
남의 약점을 이용해서 어떤 내가 유리한 고지에 가려고 하는 행동은 목숨 단축을 부른다.
좋지 않죠. 예.
진짜.
맞아요. 예.
그래서 오늘은 인천 그 노래방 살인 사건 허민우 어, 신상이 공개된 허민우의 어떤 살인 사건에 대해서 한번 좀 알아봤습니다.
네.